녹에도 강하고 <laughs> 무게도 가볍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AP투자연구소 서보성 전략팀장입니다. 자, 일단 오늘 살펴볼 종목 센트랄모텍이고요. 자, 30,100원 18.4% 상승해서 오후 4시 21분 장 마감됐습니다. 일단은 지금 센트랄모텍이 여러가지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데 사실 크게 명확한 이유는 모릅니다. 명확한 이유는 모르고 좀 전체적으로 좀 정리를 해보자면, 일단 센트랄모텍이 상승폭이 나온 이유 두 가지 정도 살펴볼 수 있어요. 자, 미국 업체 리비안 그리고 또 루시드, 리비안과 루시드에 대한 기대감으로 좀 상승을 했다. 근데 특히 그 센트랄모텍 같은 경우에는 국내 최대 알루미늄 control arm 생산 설비를 좀 갖고 있는 기업입니다. 그럼 지금 알루미늄 가격도 굉장히 좀 오르고 있는데, 뭐 현대자동차 그룹과 해외 완성차 업체에 납품을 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철에 비해 비강도가 높은 비철금속으로 대표적인 차량 경량화 부품이죠. 국내 최초로 개발한 알루미늄 control arm은 국내 최대 규모의 생산시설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이제 알루미늄 control arm이 뭐냐 좀 보여드려야겠죠. 자, 알루미늄 control arm, 제가 이 사진을 좀 보여드리고 싶은데, 자, 이런 겁니다, 여러분. 좀 깨져 나오죠. 어쩔 수가 없습니다. 이게 그러니까 자동차의 그냥 부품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이걸 알루미늄으로 만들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알루미늄이 뭐에 강하죠? 녹에도 강하고 녹도 잘 안 씁니다. 제가 뭐라고 했죠? 녹에도 강하고 <laughs> 무게도 가볍습니다. 무게도 가볍기 때문에 충분히 좀 각광을 받을 만하다. 중국에도 사실 그 control arm 업체가 있는데 잘 못 믿죠. 많이 깨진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센트랄모텍 이런 그 공급 업체가 조금 상승 여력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전기차 소부장 업체들, 뭐 차량 부품 업체들 혹시라도 상승 안 나온 종목 있으면 충분히 좀 살펴볼 만하다 이거죠. 그래서 자율주행 관련된 것들은 어떻게 이야기가 없나 봅니다. 모트렉스나 옴트론텍 같은 것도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상승폭 한번 나와줄만 하거든요. 관심을 받을 수가 있죠. 자, 그러면서 센트랄모텍 우리 재무 상황 한번 좀 살펴볼게요. 뭐 지금이랑 상관은 없겠지만 그래도 살펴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일단 보시면 영업이익 2020년도 굉장히 좀 낮았어요. 근데 2021년도에는 분명히 늘어날 가능성이 크겠죠. 근데 이제 2022년도가 문제인데 올 4분기부터 지금 차량 그 제품 부품 공급이 원활하지 않아가지고 완성차가 굉장히 늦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게 된다면 이 센트랄모텍 부품 자체도 좀 늦게 사용이 될 가능성이 있거든요. 좀 위기 상황이 있다. 워낙 그 물류 대란이 일어나고 있고 원하는 물건을 원하는 나라로 원하는 시간에 못 보내고 있는 상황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지금 자동차 업계도 굉장히 좀 난리가 났죠. 반도체도 굉장히 수요가 모자란 상황이고 여러 가지 악재가 산재해 있습니다. 그렇다고 뭐 증시 자체가 좋냐, 그것도 아니죠. 근데 이렇게 오늘 반짝해서 시간외로 얼마나 빠지는지가 중요한데 센트랄모텍 시간외로 얼마나 빠지는지 한번 볼게요. 시간외로 소폭 상승을 하고 있긴 하거든요. 소폭 상승을 하고 있는데 이게 이어져야 말이죠. 그리고 지금 아직까지 뭐 4시 25분밖에 되지 않았기 때문에 아직까지 뭐 어떻다라고 말하기는 사실 좀 애매하지 않나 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현재 시간의 등락률 순위를 한번 보시면 뭐 철강이라던가 성우전자 이런 쪽으로 좀 많이 올라가고 있는 것 같고, 넥스트비티도 상승폭이 좀 나오네요. 어쨌든 원자재 관련주 위주로 좀 상승폭이 나와주는 것 같은데, 만약에 이대로만 진행이 된다면 개인적으로는 주가 센트랄모텍 역시도 다시 한번 좀 기대감 서리면서 추가적인 상승폭 좀 나와주지 않을까 싶습니다. 워낙 그 알루미늄 소재도 알루미늄 소재고요. 지금 세원이라던가 여러 가지 그 리비안 관련주들 그런 것들 정말 많은 시세 나오고 있거든요. 센트랄모텍이라고 안 되라는 법은 없습니다. 어쨌든 되든 안 되든 기대감에 상승하는 게 주식이기 때문에 충분히 제가 아까 말씀드린 알루미늄 control arm으로 인해서 충분히 좀 관심 받을 수 있다는 거 다시 한번 강조해 드리고요. 내일 또 살펴보면서 여러분들과 이야기 이어가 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네이버에서 AP투자연구소를 검색해 보세요. 홈페이지 들어가 보시면 이렇게 반짝반짝 빛나는 무료 추천 종목 밑에 2021년 무료 추천 종목 있습니다. 여기 들어가 보시면 이제 매일매일 저희 김용재 소장님께서 무료 추천 종목 드리고 있습니다. 여기 홈페이지 상 게시판 들어가 보시면 오늘 금요일 10월 12일 화요일 무료 추천 종목이라고 이렇게 게시판 따로 있죠. 여기 쭉 내려가 보시면 이제 김용재 소장님의 무료 추천 종목 공지사항 읽어보실 수 있습니다.
여기 이렇게 어플도 출시가 됐네요. 이렇게 미국 시황부터 이야기를 해주시거든요. 미국 지수 시황 이렇게 이야기 해주시면서 여러 가지 이야기 해주고 계십니다. 이렇게 주요 이슈부터 주요 일정들까지도 한번 말씀을 해주시고요. 카페 오픈한 거 여기 보이시죠? 최고급 원두 아이스 아메리카노 1,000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혹시 양재 지나가실 일이 있으면 언제든지 오셔가지고 한번 살펴보시고요. 자, 장시작 30분 전, 20분 전 예상 등락률 표시를 해주십니다. 자, 9시부터 현재가 기준 매수 세 가지 종목이 나왔네요. 자, 여기 보시면 목표가, 손절가 이런 식으로 다 제시를 해주십니다. 흥구석유 최고가 8,870원으로 1차 목표가를 달성을 합니다. 자, 이런 식으로 여러 가지 종목들 나오는데 이렇게 추천가 매수 대비 4.35% 상승했다고 말씀을 해주시죠. 흥구석유 수익 축하드린다는 말씀도 해주시고, 홈센터 홀딩스 또 1차 목표가 달성을 했네요. 자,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추적 관리를 해주시는 거죠. 목표가, 손절가, 매수가 잘 지켜보시면 이렇게 단타 종목들도 매일매일 무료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자, 중간중간 VIP 서비스 저희 1년에 100만원, 하루에 커피값 정도로 사용을 하실 수 있는 가격입니다. 아마 우리나라에서 가장 저렴한 가격이 아닌가 싶고요. 여기에 또 추가적으로 자동매매 프로그램까지 무료로 사용하실 수 있다는 거 말씀을 좀 드립니다. 자, 이런 내용 읽어보시고 회원분들 피해 입지 않으시라고 이런 니원까지 다 말씀을 해드리고, 중간중간 여러가지 종목들 12%까지 급등하고 있다는 여러가지 소식도 전해주고 계십니다. 자, 여러가지 이야기들이 있지만 정말 투명하고 진실되게 진행 중에 있습니다. 자, 그리고 또 홈페이지 여기 보시면 테마주 검색기라고 있습니다. 테마주 검색기 한번 눌러보시면, 자, 시장의 모든 테마를 한눈에 급등하는 테마주를 빠르게 볼 수 있는 이런 테마주 잘 나와 있거든요. 이걸 이렇게 쭉 내려보시면 휴대폰 버전 그리고 컴퓨터 버전 이렇게 다 나와 있습니다. 이거 다들 꼭 한번 다운받아 보셔가지고 원하시는 정보 편하게 얻으시길 추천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